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신동입니다. 반갑습니다. 우수한 아이들 정말 키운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니라는 걸 늘 제가 말씀드리죠. 그렇지만 앞으로 큰 기대를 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아이들이죠. 앞으로 한번 지켜봐 주세요. 그러면 이 우수한 아이들이 큰 일을 해낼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하는 과정에, 성장하는 과정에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고 난관이 있을 겁니다. 그러면 그때마다 여러 자료를 참고하시고 또 그리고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많은 분들과 상담을 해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은 이런 말씀으로 드려보려고 합니다. 영재 판별에서 웩슬러 지능검사가 놓치고 있는 것들입니다. 우리가 웩슬러 지능검사 많이 해요. 그래서 웩슬러 지능검사 얼마 얼마가 나오면 영재다. 보통 웩슬러 지능검사에서 IQ가 130 이상이 나오면 우리가 영재라고 말할 수가 있어요. 130 이상 그러면 상위 2%가 되고요. 그리고 135 정도 되면 상위 1%가 됩니다. 아주 우수한 아이들이죠. 그리고 우리가 웩슬러 지능검사를 가지고 영재성을 판단하는 기준이 됩니다. 그래서 영재 판별을 할 때 우리가 여러 가지 방법을 쓰지만, 그러나 지능이 높은 아이들, 이런 아이들을 영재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이렇게 웩슬러 지능검사가 놓치고 있는 것들에 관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흔히 어떤 분들은 이런 말씀을 해요. 우리 아이는요, 상위 0.1%다. 우리 아이는 상위 0.5%다. 이런 식으로 IQ가 높은 거를 가지고 자랑을 하죠. 자랑할 일입니다. 좋은 일이에요. 그렇게 우수하게 태어나기가 쉽지 않죠. 그렇지만 이 IQ 테스트라고 하는 것만 가지고 이 아이가 정말 큰 일을 할 거라고 하는 거는 위험한 생각이에요. IQ 점수 가지고 사실은 모든 거를 다 예측하기는 어렵습니다. IQ 점수에다가 우리가 이 IQ 테스트가 놓치고 있는 것들을 우리가 보완을 해줘야만 가능한 겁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세 가지로 정리를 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첫째는요, 과제 흥미와 탐구력 같은 거는 우리가 알 수가 없어요. 웩슬러 지능검사를 통해서 알 수가 없어요. 우리가 어떤 성취를 얻으려면 과제 흥미나 탐구력을 굉장히 아주 높여야만 합니다. 어떤 일을 할 때 이 탐구력이 없다 그러면 깊이 있게 학습을 할 수가 없죠. 그리고 또 흥미가 없으면 어떤 과제를 깊이 있게 들어갈 수가 없어요. 그런데 IQ는 대단히 높은데 어떤 아이들 보면 학교의 성적이 별로 높지 않다거나 또 명문대학에 진학을 못한다거나 IQ는 굉장히 높은데 그런 애들이 있어요. 그런 아이들이 있는데 그런 아이들은 바로 이 과제에 관한 흥미가 약하다거나 그 다음에 탐구력이 약해요. 그러면 흥미가 없는 거냐? 아닙니다. IQ 높은 아이들은 흥미가 있어요. 그런데 그 아이들이 가지고 있는 흥미가 대단히 지엽적이거나 아니면 그런 흥미들이 대단히 아주 편협한 것, 또 사회적으로 인정받지 못하는 것들, 이런 것들에 빠져버리면 사실은 문제가 되죠. 특히 이 IQ 측정만 가지고는요, 이런 거는 잴 수가 없어요. 그래서 과제 흥미라든지 탐구력, 이런 걸 우리가 잘 유념해 보셔야 돼요. 이런 과제 흥미와 탐구력을 잘 바로잡아줘야만 얘가 학교에 가서 높은 성적도 받을 수가 있고, 그리고 또 기대하는 그런 대학에 갈 수도 있게 되는 것이죠. 그 다음에 웩슬러 지능검사가 놓치는 것, 측정하지 못하는 것, 두 번째예요. 두 번째 뭐냐면 바로 상상력과 창의성입니다. 상상력과 창의성 잘 아시죠? 상상력. 우리가 상상한다는 거 너무나 좋죠. 기발한 아이디어들이 막 나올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런데 웩슬러 지능검사에서는요, 이렇게 상상력과 창의성을 측정을 하지 못해요. 이 상상력이라고 하는 것은 아이들이 정상적인 궤도에서부터 벗어나는 것도 가능한 거죠. 우리가 항상 정도로만 가는 게 아니라 정도가 아니라 옆으로 새는 것도 있는데 그런 것도 우리가 상상할 수가 있거든요. 또 뭐 우주에 관한 거, 보지 못한 거 상상할 수 있어요. 그리고 또 이 창의성이라고 하는 것은 또 뭐냐면, 창의성은 두 가지 있는데 하나는 인지적인 그런 창의성이 있고 하나는 성격적인 게 있어요. 그런데 인지적인 측면의 창의성, 그러니까 융통성이라든지 유창성이라든지 독창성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사실 다소 지능검사에서 어느 정도는 측정할 수가 있어요. 그렇지만 완벽하게 측정을 못하고요. 더 나가서 창의적 성격이라고 하는 게 있거든요. 창의적 성격 중에 대표적인 것이 호기심 같은 거예요. 호기심. 그 다음에 또 모험심. 그 다음에 위험을 감수하는 것. 이런 것들이 창의적 성격이거든요. 이런 창의적 성격은 웩슬러 지능검사 가지고는 측정하기가 어렵다는 거죠. 이거는 바로 우리가 웩슬러 지능검사가 모든 것을 설명해 주는 그런 지수가 되지 못한다는 것을 염두에 꼭 두셔야만 합니다. 자칫 잘못하면 IQ가 높은 것, 우리 아이가 지능검사를 받았는데 IQ가 150이다, 155다, 이것만 가지고 모든 게 설명이 안 된다는 거예요. 나중에 가면 그런 아이들이 대부분 높은 성적을 받거나 아니면 명문대학에 진학할 확률이 높지만, 그러나 그런 높은 IQ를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학교에서 좋은 성적을 받지 못하거나 아니면 좋은 대학에 진학을 못한다거나 그런 일도 흔히 있습니다.
세 번째는요, 또 이 웩슬러 지능검사가 측정하지 못하는 것은 이런 게 있어요. 실제적 지능이라는 겁니다. 실제적 지능. 우리가 IQ를 이렇게 측정을 하는 거죠. IQ는 측정에서 나온 지수인데요. 지적 능력이라고 하는 것 속에는 우리가 분석적인 게 있고요. 이런 분석적이고 논리적인 게 있는데, 이런 분석적이고 논리적인 것은 사실은 이렇게 웩슬러 지능검사 가지고 측정이 가능해요. 특히 추리력이라든지 이런 거 다 잴 수가 있어요. 그런데 내가 환경 속에서, 상황 속에서, 환경이라고 하는 그런 상황에 맞닥뜨렸을 때, 그런 것에 직면했을 때 거기서 임기응변이라든지 그 상황을 적절히 이용한다든지 이런 것이 사실은 중요합니다. 우리가 사회생활 하다가 보면은 환경에 잘 적응하는 것이 필요한데요. 이런 환경 속에 적응하는 능력은 우리 웩슬러 지능검사에서는 측정을 못해요. 지능이라고 하면 우리가 이렇게 세 가지로 크게 나누거든요. 지능이라고 하면 학습 능력이다. 그 다음에 추상적 사고 능력이다. 그 다음에 실제적인 능력, 적응 능력이다. 이렇게 보는데, 우리가 보통 웩슬러 지능검사에서는 분석적인 그런 사고력 이런 거는 측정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논리적 사고력 이런 걸 측정할 수 있어요. 학습 능력 측정할 수 있어요. 추상적 사고력 측정할 수 있어요. 그런데 실제적 지능이라고 하는 것, 이런 거는 측정이 곤란해요. 그래서 공부를 아주 잘하는 아이도 이 환경에 적응을 잘 못하는 그런 아이들이 많아요. 특히 IQ는 높은데, IQ는 굉장히 높은데 그런 아이들이 환경에 적응을 못해가지고 고생하는 그런 아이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 그런 내용을 세 가지로 이렇게 딱 정리를 했는데요. 우리가 꼭 어머님들이 그 웩슬러 지능검사에 관심이 되게 높거든요. 좋아요. 한번 아이들에게 웩슬러 지능검사를 한번 받아보는 거 참 좋습니다. 저희 연구소에서도 지능검사를 늘 하고 있어요. 늘 아주 많이 아이들을 하는데, 이제 엄마들이 와서 이 웩슬러 지능검사의 지수, 여기서 나오는 결과지수, 이 결과지수가 사실은 굉장히 많은 것을 설명할 거라고 생각하지만 설명하지 못하는 중요한 부분들이 있어요. 특히 이 정서적인 것, 정의적인 것, 이런 측면은 사실은 설명하지 못한다는 것이죠. 오늘 제가 말씀드린 내용을 정리를 해보면은 영재를 판별하는 데 있어서 웩슬러 지능검사가 놓치고 있는 것들입니다. 첫 번째는요, 과제 흥미와 탐구력이에요. 과제 흥미와 탐구력, 즉 학습 동기 같은 거를 측정하지 못한다, 그런 얘기고, 둘째는 상상력과 창의성이죠.
상상력과 창의성. 이 창의성은 이 웩슬러 지능검사 가지고는 측정하지 못해요. 그러니까 어떤 아이 이런 아이 있어요. 창의성이 굉장히 높은데 웩슬러 지능검사 했더니 지능은 그렇게 높지 않은 그런 아이도 있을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 다음에 세 번째는요, 실제적 지능이라고 하는 것을 측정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실제적 지능이라고 하는 것은 환경에 적응하고 환경 속에서 적절한 그런 문제를 해결한다거나 적절히 문제를 해결한다거나 적절한 어떤 대안을 뽑아낸다거나 이런 실제적인 어떤 지능인데요. 이런 것은 웩슬러 지능검사 가지고는 하기 어렵다. 그래서 우리가 웩슬러 지능검사 중요한 거지만 그러나 이런 검사를 통해서 우리가 얻지 못하는, 우리가 찾아내지 못하는 그런 인간의 능력들도 있다는 것을 알아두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